인자는 사람의 아들이란 뜻이다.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에 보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라고 나와 있다. 하나님의 독생자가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다는 성육신의 말씀이다. 하나님의 아들이 육신을 입고 사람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신 것은 그 목적이 분명하다. 그것은 사람으로서 사람의 죄와 고통과 사망의 모든 것을 똑같이 경험하고 그 안에서 구원의 역사를 이루기 위해서이다. 복음서에는 인자의 모습과 사역이 세 가지로 나타나 있다. 지상에서의 인자, 지상에서 인자의 사역은 죄를 사하는 권세를 가진 인자, 안식일의 주인이 되는 인자, 육성을 지니고 제자들과 함께 먹고 마시는 인자, 잃어버린 자를 찾아 애쓰는 인자의 모습으로 나타나고 있다. 고난당하는 인자. 고난당하는 인자는 구속사적 관점에서 가장 중요한 인자의 사역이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은 자기 백성들을 그들의 죄로부터 구원하기 위해서이다. 죄를 탕감하기 위해서는 누군가 희생제물이 되어야 한다. 예수님은 자기 백성들의 죄값을 대신 치러야 했기에 고난받는 인자에 대한 말씀을 많이 하셨다. 종말론적 인자. 예수님 구원 사역의 완성은 예언적 관점에서 성취된다. 즉 인자는 지상 사역과 고난받는 종의 사역을 마친 후에 부활 승천하셨다가 아버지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에 다시 와서 자기 백성을 구원하는 사역을 완성하신다. 이것을 종말론적 인자의 사역이라고 한다.